양성훈 교수님. 예.
여론조사를 보면은 그 안 후보에 대한 지지율보다 이 국민의당에 대한 지지율이 상당히 좀 낮은 편입니다. 뭐 후보님에 대한 그 지지율이 높다는 건 참 고무적인 거지만요. 또 다른 의미로 말하면 적극성 또는 충성도 이런 게 좀 낮을 수 있다 이런 건데, 앞으로 정말 그 투표 시에 유권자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느냐. 지지율도 중요하지만 사실 집중도가 중요하거든요. 실제 유권자들을 투표장으로 이끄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어떻게 유권자들을 끌어내겠습니까?
제 확장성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 번 선거로 증명이 됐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지난 5년간 5번의 선거를 치렀습니다. 2번은 직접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했고 3번은 당대표로서 전국 선거를 지휘했습니다. 지난 총선, 지난 지방선거, 그리고 15석 규모의 국회의원 재보궐선거까지 치렀습니다. 아마 현역 정치인들 중에 그 정도 지휘한 사람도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때 한 석 뺏긴 것 말고는 모두 승리했습니다. 저는 그건 이미 선거로 다 증명이 됐고 지금 말씀하시는 결과는 오히려 협치의 또는 통합의 최적임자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결과 아닐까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신국장님. 예.
지금 안 후보께서 이제 뭐 정책적으로나 아니면 정치적인 어떤 그 노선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좀 저희가 보기에는 좀 좌와 우 사이에서 좀 아슬아슬하게 걸어가고 있다 이런 면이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좌측으로 가면 또 우측에 있는 분들, 또 지역적으로 이제 가령 영남이나 이런 분들이 조금 이상해질 수가 있고, 또 너무 또 오른쪽으로 가시면 이제 왼쪽에 있는 분들, 막 가령 예를 들면 지역적으로는 뭐 호남이나 이런 분들, 그런 분들에서 조금 지지세를 잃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 그래서 뭔가 좀 그 굉장히 좀 어려워 보이실 것 같아요. 처신이 좀 어려우실 것 같은데 그런 시각에 대해서 본인은 동의를 하십니까?
저는 어렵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저는 제가 믿는 소신대로 밝히고 뚜벅뚜벅 걸어가고 평가받겠다는 마음입니다. 이렇게 좌우 보면서 표 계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저는 희망을 가지는 것이 이번에야말로 지금까지 정치인들이 권력을 위해서 국민들을 그냥 반으로 쪼갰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지역 갈등이라든지 또는 좌우 갈등들을 이번에야말로 이번 선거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통합할 수 있는 정말로 좋은 기회라고 봅니다. 저는 역사적인 의미를 지니는 대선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보충 질문을 드리자면 이 영남의 어떤 보수 민심, 이걸 너무 인식하다가 보면 호남표가 떨어져 나간다. 이게 이제 언론에 주로 많이 보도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안철수 진영이 우클릭을 해오고 있다 하는 것도 언론의 보도 내용입니다. 이 한두 신문이 아니고 거의 모든 신문이 그렇습니다. 동의하지 않습니까?
저는 일관됐습니다. 저는 항상 경제적으로는 사회적인 약자를 따뜻하게 품어 안아야 된다고 믿습니다. 근데 그게 진보의 가치입니까? 보수의 가치입니까? 사실 이게 상식적인 것 아닙니까? 그리고 정의의 진보 보수가 또 어디 있습니까? 진보에서 바라보는 정의가 다르고 보수에서 바라보는 정의가 다릅니까?
예.
그렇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진보냐 보수냐 이러면 늘 나는 상식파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니까 다시 한번 그 답변을 확인하는 셈이 됐습니다. 우리 양상훈 교수님, 예.
예, 이번 보면은 그 영남에서 말이죠. TK에서는 상당히 우위를 점하시고 PK 쪽에서는 그렇지 않은데 사실 그 안철수 후보님의 고향이 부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문재인 후보의 고향은 또 경남 아닙니까?
네.
그러다 보니 이제 아마도 많은 고민이 있으실 겁니다. 그렇지만 저는 대통령 결선 투표제를 해야 된다고 저는 일관되게 주장을 했었는데 민주당이 기득권화되면서 반대해서 무산됐습니다. 항상 기득권 정당이 개혁 입법들을 막는 주범이 되어왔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본 국민들은 제도적으로는 이제 아니지만 표로서 50% 이상 되는 대통령을 당선시켜 줄 거라고 저는 기대합니다. 왜냐하면 다음 대통령은 여러 가지 개혁 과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힘이 있어야만 그 개혁을 완성할 수 있고 시대 적인 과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걸 이제 모든 국민들이 알고 계시니까 이제 정말 50% 이상으로 당선시켜 주시리라고 저는 기대합니다.
예. 신인수 국장님, 예.
이거 역시 뭐 많이 받으신 질문이실 것 같은데요. 그래도 한번 좀 여쭤보겠습니다. 국민의당의 의석이 지금 40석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원내에서는 제3당이고요. 그래서 뭐 상대 후보 진영에서는 뭐 어떻게 40석 가지고 국정을 운영하겠다는 거냐, 40석까지 대통령 뭐 이런 식으로 뭐 비판 아닌 비판도 하고 그런데요. 근데 이제 이에 대해서 안 후보님은 계속 협치를 하겠다, 그다음에 설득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협치의 내용과 방식이 저는 궁금하거든요. 구체적으로 대체 어떻게 협치를 하시겠다는 건가요?
예, 일단은 그 박근혜 대통령 실패 사례를 한번 보십시오. 그 당시에 150석 넘는 의석을 가지고 있는 정당의 후보였습니다. 그래서 당선이 되면 잘 국정이 안정되게 운영되고 협력도 잘 될 줄 알았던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문제는 결국은 대통령 선거니까 대통령 그 한 사람에 있습니다. 대통령이 얼마나 유능한가, 대통령이 얼마나 통합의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가, 그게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150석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번에는 국민의당이 집권해도 여소야대고 민주당이 집권해도 여소야대입니다. 양적인 차이가 있을지라도 질적으로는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면 과연 계파에 속해 있는 그런 사람은 오히려 협치를 못합니다. 같은 당 내에서도 그냥 쪼개지는데요. 어떻게 그게 다른 정당과 협치가 가능하겠습니까? 오히려 더 혼란스러울 가능성도 더 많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저는 훨씬 더 협치를 잘할 자신이 있습니다. 실적 사례들도 있습니다. 예전에 2년 전입니다.
말씀해 주시죠. 네.
김영란법이 이제 2월 국회 통과가 무산되기 직전이었습니다. 뭐 물론 김영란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견이 있습니다만 그 당시에 저는 우리가 이제는 좀 부정부패로부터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해서 나섰습니다. 저는 평의원이었는데 그 당시 새누리당 원내대표를 만났습니다. 설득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주말에 이례적으로 의총을 열어서 그 논의 다시 재개하기로 약속을 받았습니다. 다시 또 그 당시에 새정연 야당의 원내대표를 만나서 다시 재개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야를 넘나들어서 법안을 통과시킨 저는 이미 증거가 있고, 그리고 또 국민의당 이제 20대 국회에서 역할들을 한번 보십시오. 지난 30년간 가장 빨리 국회 개원시켰습니다. 두 당을 끌고 견인했습니다. 국민의당 없었으면 추경 통과 작년에 못 됐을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제대로 그 예산 시한 지켰습니다. 이런 것들이 국민의당이 양당들을 견인하면서 정치력을 발휘해서 이루었던 성과들입니다.
근데 그거는 야당일 때 가능한 거지 여당이 되면 그게 가능할까요? <laughs> 여당은 또 다르거든요.
여당이 되면 오히려 더 원활하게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저희들이 40석이지만 양당을 견인했던 이유가 저희들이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권한을 내려놨기 때문입니다.
캐스팅보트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여당은 캐스팅보트의 의미하고 좀 다르지 않습니까?
꼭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저 국회 개원을 왜 그렇게 빨리 했는가?
네. 네.
그 이유는 체험에 저희들이 당연한 목 권한을 내려놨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 40석 정도 되고 정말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할 수 있는 당이니까 상임위원장을 아마도 서너 개 정도는 요구할 당연할 권리가 있을 거라고 전부 예상을 했는데 저희들은 두 상임위만 책임지겠다고 저희들의 권한을 이미 내려놨습니다. 그래서 양당 합의만 되면 그냥 일사천리로 개원 협상이 진행되게 미리 만들어 놓은 겁니다, 판을.
예, 알겠습니다.
저희들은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정치 현안 마치고 이 본격적인 정책 검증 들어가기 전에 예, 저희들 카메라가 이 광장에 나가서 시민들이 안철수 후보에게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또 무엇을 기대하고 있는지 직접 물어보았습니다. 짧게 편집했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기업가로 성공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때 마인드를 좀 잘 살리셔서
중소기업 살려주세요.
일자리 창출 제대로 해줬으면.
기초과학에 많은 좀 힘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계 정세나 모든 걸 그 상황에 따라 잘 맞춰갖고 톱니로 돌아가듯이.
사천명 안철수 후보님이 적임자이기 때문에 잘하실 것 같네요. 잘해주십시오.
대학을 나오지 않아도 인정을 받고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학제 개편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대선 전에 최대한 시민들이랑 또 좀 많이 만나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대학 나오지 않아도 인정받는 사회, 시민들 많이 만나보는 대통령, 예, 여러 가지 말씀이 나왔습니다. 예, 지금부터는 이제 대선 주요 의제 및 이 정책과 공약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은 가급적 20초 정도로, 그리고 답변은 엄격하게 1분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신윤섭 부장 먼저 하시죠.
네. 먼저 국방비 부문 여쭤보겠습니다. 아까 안 후보께서는 국방비를 연차적으로 GDP 대비 3%까지 늘리겠다고 하셨는데요. 이게 우리 국가 재정이 그 정도로 여유가 있는지 좀 의심스럽거든요. 이 재원은 어디서 어떻게 마련하실 생각이십니까?
예, 저는 당장 다음 해부터 하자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점진적으로 늘려서 이제 임기 말 정도 때 GDP의 3%까지 늘리자고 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충분히 조달이 가능하고 특히 국방비를 늘리는 곳에서 저는 중점 두는 것 중에 하나가 국방연구개발비입니다.
네.
그래서 이스라엘이나 미국처럼 이 국방연구가 산업화와도 연결이 돼서 우리 경제 발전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조달 가능합니다.
예, 제가 하나 끼어들까요? 이스라엘의 국방비가 GDP의 몇 퍼센트인지는 알고 계시죠?
아, 그건 잘 모릅니다.
그렇습니까?
<laughs> 몇 퍼센트입니까?
예, 한때 최고 올라갔을 때 한 9%, 지금은 한 6%에서 5% 사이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 국방비 3% 같으면 우리도 한 100조에서 110조를 국방비로 써야 된다는 얘기인데.
아, 그렇진 않습니다. 지금 이제 그 2.4%인데 40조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제 되면 50조 정도가 됩니다.
앞으로 우리는 경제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제가 계산을 좀 착각했군요. <laughs> 예, 그렇네요. 14 곱하기 3은 한 50조 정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제가 엄청나게 큰 착각을 했습니다. <laughs> 예, 죄송합니다. 예, 다음 질문, 예, 양상 교수님.
지금 4월 위기설이 파다합니다. 오늘 뉴스에도 곧 이번 주말쯤 미국이 북한을 타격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칼비슨호가 이제 동해에 배치되면 그렇게 될 것 같은데, 대통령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가장 먼저 그 미국과 중국 양국 정상에게 전화를 걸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대통령에게는 전쟁은 절대로 안 된다. 그리고 또 모든 의사결정 과정에 우리 당사국인 우리가 반드시 그 결정에 참여하고 우리의 뜻이 반영돼야 된다는 의사를 밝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진핑 주석에게는 북한의 압력을 행사해서 그런 그 도발 행위를 멈춰달라고 요구하겠습니다.
근데 시진핑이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하죠?
일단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할 게 있습니다. 정말 그 북한에 도발하지 말라는 성명도 발표해야만 하는 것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전군의 그 대응 태세들을 지금 만반의 준비들을 갖춰야만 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은 걱정되는 것이 사실은 지금 대통령이 없는 상황에서 미국과 중국이 우리나라의 운명을 결정할 수도 있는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일들이 다시는 없도록 하기 위해서도 저는 취임하면 바로 안보실장부터 임명하고 반기문 전 총장을 외교특사로 파견해서 먼저 미국과 그 국가 간의 그런 관계들을 제대로 정지 작업을 맡기겠습니다.
반기문 전 사무총장 승낙했습니까?
저는 승낙하실 거라고 봅니다.
예.
소중한 외교자산 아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신윤수 국장 뒤에 계시죠?
네. 네, 그 사드 배치 문제에 대해서는 안 후보의 입장이 뭐 많이 변화됐다는 거, 그러니까 부정적인 부분에서 긍정적인 부분으로 변화됐다는 건 이미 뭐 공지의 사실이기 때문에 제가 구체적인 설명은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런데 그 바뀐 게 혹시, 그러니까 내심으로는 아직도 반대신데 혹시 표를, 보수표라든지 중도 보수표를 얻기 위해서 혹시 겉으로만 찬성하는 것처럼 그렇게 밝히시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도 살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표계산하면서 정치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상황이 바뀌면 거기에 대한 대응이 바뀌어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그 상황이 바뀌더라도 그냥 그대로 고집하면서 욕 안 먹는 건 쉽습니다. 그런데 그건 국가 지도자로서의 자세가 아닌 겁니다. 국익을 최우선에 두고 지금 어떻게 하는 게 최선인가. 그래서 다음 대통령은 중국 정부를 적극적으로 설득해야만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북핵 문제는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에 가장 중요한 문제고, 이 문제는 우리 동맹국인 미국과 공조해야 한다. 그리고 한반도의 불안정은 중국 국익에도 해가 된다고 요구할 겁니다.
세계 강대국이라고, 강대국 중에 강대국인 지금 미국도 중국을 설득을 못하고 있는데 안철수 대통령, 만약에 대통령이 되신다면 안철수 대통령은 도대체 뭘 가지고 중국을 설득하신다는 건지 저는 그게 궁금하거든요.
그 우리나라 위치가 예전과는 다르지 않습니까?
네.
사실은 예전에는 약소국일 때는 강대국 사이에서 별로 목소리를 내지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정말 매력적인 중견국가입니다. 우리나라만이 미국과 그리고 중국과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이 충돌할 위기에 있을 때도 우리가 잘 중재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역할들을 지금까지는 적극적이고 주도적으로 하지 못했다고 봅니다. 그걸 이제 적극적으로 주도적으로 하면서 우리나라의 운명을 우리 스스로 개척해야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양상훈 교수님.
스스로 주체적으로 개척하는 건 좋긴 좋은데요. 중국의 지금 보복이 이제 여러 방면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특히 경제적인 보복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한국과 중국이 지난 수천 년간 이웃나라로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난 25년간은 역사상 아마 가장 관계가 좋았을 때일 겁니다. 서로 진정한 친구가 되고 싶었던 기간입니다. 근데 진정한 친구라면 넘지 말아야 되는 선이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정말로 우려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한국의 사정, 안보 문제는 동맹국인 미국과 함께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우리 한반도 불안정은 중국의 국익에도 해가 된다는 것을 설득을 해서 앞으로는 우리 외교의 목표는 경제 문제와 안보 문제는 따로 분리해서 투트랙으로 서로 협상하자고 하는 것을 우리 외교의 목표로 삼아야 된다고 봅니다.
예, 안보 국방 문제는 이제 이 정도로 하겠는데, 제가 사회자 이 직군으로서 보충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 병력 자원수가 계속 줄어들고 있거든요. 장정 숫자는 이 제 시대 때보다 절반 이하입니다.
예.
예, 그래서 군의 복무기간 혹은 모병제, 징병제 뭐 이런 논의들이 두고 이 격론이 벌어지곤 하는데, 우리나라 적정 병력 수는 어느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고 또 이 적정 복무기간 어떻게 판단하고 계십니까?
그건 이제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지금 우리나라 인구 구조를 고려하고 지금 자꾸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세계적인 무기 체계가 발전하는 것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여러 가지 그 국제 간의 이런 역학관계들까지도 다 고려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이런 전체적인 전략 기조가 먼저 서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처럼 과연 육군 위주로 갈 것인지 아니면 해공군 전력을 강화하는 쪽으로 갈 것인지 거기에 따라서 많은 것들이 바뀝니다. 그런 큰 전략이 정해져야 그 다음에 이제 그 적정한 병력 수가 나오게 될 텐데요. 지금 그런 분석 없이 무조건 지금 저 군복무 기간 단축하자, 이건 정말로 파퓰리즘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경제 질문 들어가기 전에, 예, 또 뭐 보충 질문 하시는 거 있습니까? 혹시 없다면 경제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네, 경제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경제 질문 먼저 신현수 국장부터 하시겠습니까?
네네.
예.
그 청년 취업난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안 후보께서도 그 대책으로 청년 취업 보장제라는 거를 내놓으셨어요. 그래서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그 청년들한테는 대기업 임금의 80% 수준을 보장을 하겠다. 그리고 그게 2년 동안 1인당 50만 원을 보조를 하는데 5년 한시적으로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재원이 상당할 것 같거든요. 어디서 어떻게 조달을 하고 과연 그게 정말 대기업한테는 오히려 또 역차별이 되는 거 아닌지 그런 논란이 있을 수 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앞으로 5년간은 사상 최악의 청년 실업 문제가 놓여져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심각해집니다. 5년간.
네.
그 다음에 또 중소기업은 취업난이 극심합니다. 사실 중소기업이 중견기업으로 그리고 대기업으로 발전할 때 국가적으로도 양질의 좋은 일자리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 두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것이 바로 제가 말씀드렸던 중소기업 초임이 대기업의 60%밖에 되지 않지만 국가가 지원해서 80%까지 높이자는 겁니다. 그러면 월 50만 원 정도를 지급하면 됩니다. 물론 한시적으로 한 사람당 2년간입니다. 그렇게 할 때 재원이 5조 4천억이 듭니다. 근데 그건 충분히 추가적인 재원 조달 필요가 없이 가능한 겁니다. 지금 현재 국가에서 매년 일자리에 17조 원 정도 쓰고 있고 청년 실업 문제 때문에 2조 3천억을 매년 쓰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제안은 5년간 5조 4천억이어서 충분히 조달 가능합니다.
예.
근데 문제는 이게 그대로 잘 되면, 계획대로 잘 되면 되는데요. 그렇게 50만 원씩을 지원했을 때 고용자, 사용자들이 그걸 악용을 해가지고 뭐 조건부로 해서 말이죠.
예.
50만 원을 자기네들이 오히려 갈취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청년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지금 제가 교육 현장에서도 보면은 그 청년들이 중소기업을 안 가거든요. 아무리 그 홍보를 하고 그래도. 그 청년들이 그 정도에 만족을 하고 과연 지원을 할까요?
우선은 청년에게 직접 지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만에 하나 청년이 그 지원받는 걸 알고 거기에 대해서 삭감해서 만약에 중소기업에서 월급을 지불하면 그건 적발해서 일벌백계 해야 됩니다. 저는 그 방법으로 미리 사전에 방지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이 예.
그 청년들이 그렇게 그럼에도 그 정도 가지고 충분히 중소기업에 지원하겠는가 이거죠.
예. 지금 저 사상 최악의 청년 실업 문제 때문에도 사실은 청년들이 안정적인 직장을 그 졸업 후 몇 년 내에 갖지 못하면 평생 불안정한 상태로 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도 제대로 2년간 정도 자기의 전문성을 높이면 그 기업에서 인정받고 계속 취업하고 있을 수 있고 또는 다른 기업으로 옮기거나 또는 창업할 수 있습니다. 그 길을 터주고자 함입니다. 물론 그 이외에도 중소기업 자체에 대한 그 연구개발 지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소기업이 좋은 기업이 되면 아마 많은 청년들이 만족할 겁니다.
예. 예, 우리 안철수 후보 교육 대통령이 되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이제 패널들 시간상 교육 질문 하나씩 좀 해주시죠. 예.
먼저 우리 교수님.
먼저 신구장부터 먼저 예, 하시죠.
그럴까요? 그 고교 평준화 정책에 대해서는 문제 긍정적인 평가도 있지만 공교육의 질이 떨어져서 사교육이 좀 너무 팽창했다 이런 비판적인 여론도 있습니다. 근데 사교육을 줄이기 위해서 뭐 그 여러 가지 방안들이 강구가 되고 있지만 우리 지금 안 후보님의 가장 핵심적인 교육 정책 공약 중에 하나는 학제 개편이거든요.
예.
과연 그 학제 개편이 사교육을 줄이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어떻게 보십니까?
결국은 사교육은 입시교육 때문 아닙니까?
네.
그리고 지금의 학제는 12년간 정말 입시를 위해서 지금 교육을 받고 있는 겁니다. 여러 가지 다른 많은 시도가 있었습니다만 전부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남은 선택은 이 고리를 끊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교육과 입시의 고리를 끊어서 정말로 보통 교육이 진정한 적성교육, 인성교육, 창의교육이 가능하게 만드는 방법이 바로 학제 개편입니다.
예, 우리 양상문 교수님.
예,
그러면 사교육이 정말 혁명적으로 줄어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교수님이 한번 더 잘하실 것 같으니까.
예, 학제 개편을 하면 사교육이 준다.
네.
예.
지금 교육 학제를 2, 5, 5, 2 체제로 이제 바꾸시겠다고, 뭐 상당히 혁신적인 아이디어기는 합니다만, 이제 바꾸는 과정에서 어제 토론에서도 나왔죠.
예.
후보들 토론에서 한 해는 90만 명이 한꺼번에 가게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 그걸 어떻게 해결할 것이며, 그다음에 또 하나는 저는 제도 개혁보다는 사람의 개혁, 사람의 지금 말하자면 요즘 뭐 인성교육 얘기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교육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닌가. 그러면 그런 교육 내용을 어떻게 바꾸시겠는지 그거에 대한 생각을 말씀해 주십시오.
예, 한 해 갑자기 두 학년이 한꺼번에 입학을 하게 될 때 여러 가지 혼란이 있을 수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 시범 사업을 하면서 그 효과를 검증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가능한 방법 중에 하나는 지금은 1년 12개월의 학생들이 한꺼번에 입학합니다. 그것을 4년에 나눠서 3개월씩, 그래서 15개월, 15개월 그렇게 하면 4년에 걸쳐서 무리 없이 지금의 40만 명 정도의 학생이라면 무리 없이 50만 명 정도가 4년 동안 입학하게 되면 큰 무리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 내용도 저는 바뀌어야 된다고 봅니다. 정말 창의교육, 적성교육, 인성교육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지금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 소프트웨어 교육이라든지 독서 교육이라든지 또는 기업가 정신 교육 같은 것이 굉장히 좋은 창의교육의 예인데요. 이런 것들을 토론식 학습 방법을 통해서 창의적인 인재를 키울 수 있습니다.
예. 이제 패널들 질문도 여기서 마치고 제가 짧은 돌발 질문 하나 드릴까요?
예.
아까 중소기업 그 임금을 대기업의 한 80%까지 정부가 보조하겠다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만약에 미국 같은 나라에서는 그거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정부가 왜 기업에 돈을 직접 지원하느냐. 그래서 근데 징벌 관세 이런 걸 매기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기업들은 대기업에 비해서 60% 정도밖에 초봉을 못 주는 기업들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 기업의 경쟁력도 높이면서 청년 취업 문제도 해결하고자 함입니다. 그래서 그 기업들에 대해서 그렇게 국가적으로 제소에 걸릴 위험은 상대적으로 낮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모든 질문 다 마치고 예, 시청자들에게 말씀하실 수 있는 시간 2분 드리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5대 절벽 낭떠러지 끝에 서 있습니다. 수출 절벽, 내수 절벽, 일자리 절벽, 그리고 인구 절벽, 외교 절벽까지 정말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앞에는 4차 산업혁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1차, 2차, 3차 산업혁명은 미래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미리 대응할 수 있고 정부가 주도적으로 끌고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4차 산업혁명은 여러 가지 기술이 한꺼번에 발달해서 자기들끼리 합쳐지는 융합혁명입니다. 미래 예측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럴 때 정부의 국정 운용 철학이 바뀌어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정부는 앞에서 끌고 갔습니다. 그렇지만 미래 예측이 불가능하다 보니 그러다가 엉뚱한 곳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정부는 뒤에서 밀어줘야 됩니다. 즉, 정부가 먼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민간과 기업에서 먼저 결정하고 그것을 정부가 지원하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러한 국정 철학 하에서 저는 세 가지 점에 주목합니다. 다음 정부는 반드시 미래를 제대로 잘 준비하는 정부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또 유능한 정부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국민을 통합시킬 정부가 되어야 됩니다. 당연히 그 정부를 이끄는 대통령도 제가 말씀드린 그 세 가지 키워드, 즉 미래, 유능, 그리고 통합의 리더십을 가져야만 합니다. 저는 자신 있습니다. 앞으로 20년 먹거리 만들겠습니다. 50대 젊은 대통령으로 우리나라 미래를 이끌겠습니다. 꼭 맡겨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오늘 우리는 또 한 분의 대통령 후보를 검증했습니다. 판단은 오롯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예, 지금까지 여러 질문에 성실히 답변해 주신 안철수 후보에게 감사드립니다. 두 분 패널에게도 고맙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 편입니다. 다음 주에 뵙죠. 고맙습니다.